안녕하세요. 바우새미입니다. 지금부터 묵쑤기를 하겠습니다. 묵은 가루로 빻은 전분, 물은 일 대 육으로 잡았습니다. 묵 가루가 국그릇 양지기로 한 양지기면은 물은 여섯 양지기 할 겁니다. 묵쑤기가 어렵다고 그랬는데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십 분만 투자하면 맛있는 묵이 탄생한답니다. 그래서 물에다가 묵가루를 풀어가지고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계속 저어주면 됩니다. 어, 가루 국그릇으로 한 양지기면 시간이 얼마 안 걸려요. 그리고 뭐 어렵지도 않고 한쪽 방향으로 슬슬슬슬 빙글빙글 이렇게 저어주면 된답니다. 꼭 한쪽 방향으로만 저어줘야지 나중에 탱글탱글 탱글한 묵이 탄생된답니다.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젓다 보면은 묵이 이렇게 묵 자체가 이제 되려고 폼을 잡아요. 그럴 때 뭐를 집어넣는 거냐 하면 음, 포도씨유, 그러니까 식용유를 한두 방울 떨어뜨려요. 그런 다음에 소금을 한 소금 조금만 훌훌 뿌려준답니다. 그러면은 음, 거기에 그 묵에 들어가는 재료는 다 끝나는 거랍니다. 묵수기 할 때. 그러면 양념도 딱 맞고요. 나중에 양념간장 맛있게 해가지고 먹으면 엄청 더 맛있답니다. 그래서 저도 이렇게 묵을 한쪽 방향으로 저어주면서 짓다 보면은 표시가 나요. 아, 지금쯤은 이제 다 되어가는구나 하고 다 표시가 난답니다. 이게 옛날서부터 이렇게 해오던 묵 전통 방식이에요. 요즘엔 뭐 편하게 뭐 물에 물을 팔팔 끓인 다음에 뭐 거기에 묵가루를 개가지고 거기에 이렇게 해가지고 뭐 뚜껑 덮고 어쩌고 저쩌고 하고 하는 게 인터넷에 엄청 많이 나왔는데요. 저는 그냥 옛날 우리 엄마가 쑤어주던 그 묵 그대로 그렇게 한답니다. 이제 거의 이렇게 다 됐죠. 되면은 여기다가 아, 소금하고 식용유하고 이렇게 붓고서는 더 하면 모글모글모글 하면서 이제 묵이 쏘진다. 여기 지금 이제 식용유를 붓고요. 포도씨유로 저는 부어줬어요. 그런 다음에 소금 한 소금 이렇게 조금 아주 양 티스푼으로 약간만 소금을 넣어줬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지어주면은 음, 돼요. 그리고 어, 제가 이제 맨 처음에 일 대 오로다가 잡았더니 음, 조금 물을, 물을 더 넣어야지 될 것 같아서 제가 물 한 양지기를 더 넣고, 그러니까 딱 일 대 육으로 한 거예요. 이제 거의 다 되다가, 돼가죠. 요렇게 묵이 차츰차츰 아주 찰지게 묵이 다 돼가는 소리가 난답니다. 어, 끓기 시작하면은 저는 한 삼 분 정도 더 저어줬어요. 한쪽 방향으로. 이게 이제 끓기 시작하면은 불을 약간 줄인 다음에 몽글몽글 해주면서 거의 다 됐어요. 한 삼 분만 더 지어주면 이렇게 예쁜 색으로 변하면서, 이거는 도토리, 어, 껍질 깐 도토리로다가 만드는 도토리 가루랍니다. 그래서 맛을 시식을 해보려고 일단은 이렇게 쑤어보는 거고요. 내가 직접 준 도토리로 <laughs> 어, 집에서 만들어 먹는 묵쑥이랍니다. 와. 그리고 이제 그릇은 미리 이렇게 대접을 준비해요. 여기에 불 거예요. 식은 다음에 보면은 어, 불 때 힘들어서 제가 어, 바로 불 끄면서 저는 바로 그릇에 묵을 담았습니다. 이렇게 담은 채로요, 한 네 시간 후에 먹으면은 딱 좋아요. 찰지면서 땡, 탱글탱글 하면서, 저는 이제 요번에 쓴 묵은 음, 제가 묵사발을 만들어 먹을 겁니다. 묵밥하고 음, 만드는 과정은 인터넷에 보면 자세히 나와 있고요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이렇게 올해 이렇게 묵가루를 음, 만들었어요. 어, 도토리 묵가루. 도토리 묵가루 집에서 안 하고 전분 공장에서 가서 해왔답니다. 올해도 묵가루, 음, 도토리가루 만들었습니다. 영상 끝. 감사합니다.